너 우리 경기도의 경기라는 이름이 내년이면 무려 1000년이 되는 거 알아?
천년? 천년이라고 하니 왠지 환상 속의 도시 같다.
천년의 해를 맞이해서 경기도에서는 투어를 다니며 우리 도민들의 의견을 모으고 있대.
모아서 뭐하게?
우리의 의견을 모아 정책이 되게 한다는 거지. 단순히 천년이 된 환상 속의 도시가 아니야. 우리의 상상이 현실로 구현되는 곳이야.
대한민국의 심장 경기도. 고려시대부터 불린 경기라는 이름은 어느새 천년이 되었습니다. 천년 동안 대한민국의 심장으로 뛰어온 만큼 경기도민의 목소리를 모아 미래 비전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경기도와 경기문화재단이 함께합니다.
내일 아침 서울 영하 15도 한파가 절정입니다. 그런데 북미 지역 살인적인 추위로 사망자가 속출한다 그러죠. 그런가 하면 남반구 호주는 80년 만에 불볕 더위라고 그러고요. 게다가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에 눈이 쌓인 사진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런 전지구 차원의 이상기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전남대 지구환경과학과 정지훈 교수 연결해봅니다. 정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우리 영하 15도는 사실 북미 지역 보니까 별거 아니더라고요.
<laughs> 예, 지금 우리도 춥지만요. 북미 지역이 아주 강도나 지속성이 아주 기록적입니다. 예.
지금 영하 몇 도까지 떨어진 게 지금 얼마 동안 지속되는 거예요?
예, 북미 지역은 지난 연말부터 지금 한 2주 이상 지금 한파 계속되고 있고요.
예.
캐나다, 미국 동부 이런 데는 영하 한 30도 뭐 이렇게 떨어지고, 체감온도 얘기는 뭐 마이너스 70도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요.
네.
예, 이 정도면은 이제 북극이 겨울철에 한 영하 30도, 그리고 남극이 한 영하 50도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추운지 짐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
북극이 제일 추울 때에서 영하 30도예요?
예, 영하 3, 40도, 뭐 아주 추우면 영하 한 50도까지 떨어지는데요.
아무튼 그럼 북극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지금 북미 지역이 춥다 이거로군요.
예, 맞습니다.
예. 유럽 지역도 이상기후가 있다면서요?
아, 유럽은 최근에 그 폭풍이 좀 강력한 게 들어왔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겨울철에는 이제 우리가 폭풍 생각 잘 안 하잖아요.
예, 예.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이제 뭐 홍수까지 일어나고 그런 현상이 좀 있었죠.
예. 예. 그리고 사하라 사막이 스키장이 되었다. 이 사진 좀 봤거든요.
<laughs> 예, 예.
그럴 수 있는 겁니까?
예, 아주 흔한 현상은 아니고요.
예.
이제 문제는 이제 사하라 사막은 뭐 많이 아시겠지만 덥긴 하지만 밤에는 잘 식어가지고 온도가 많이 낮아지긴 하거든요.
예. 예.
사막은 이제 원래 건조한 게 사막이니까 물이 없어서 이제 눈이 안 온 건데 이 지역에 지금 눈이 온 거는 이제 물이 생긴 거거든요.
예. 그렇죠.
수분이.
예, 예.
이제 그래서 아마 뭐 지구온난화 관련성 얘기하는 사람들은 지구온난화 때문에 대기 중에 물이 많아져서 사막에 이제 그 눈이 내린 특이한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 방금 지구온난화 언급하셨으니까 바로 질문 드릴게요. 아니, 우리가 지구온난화, 지구온난화 걱정하면서 겨울이 안 춥고 따뜻해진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예, 예.
근데 왜 이렇게 추워요?
아, 예, 이게 뭐 지구온난화 역설이라는 뭐 말을 합니다.
네.
그런 이제 공격도 많이 받았었고요, 학자들이.
네.
예. 근데 이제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평균 기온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 게 맞고요.
네.
이렇게 한 번씩 굉장히 추워지는 한파는 이 다른 메커니즘에 의해서 이렇게 지구 온난화 과정에서 한파는 좀 증가할 수 있다. 이가 최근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구온난화의 결과가 간헐적인 한파다 이거예요?
예.
왜 그런 겁니까, 그건?
예, 특히 이제 지구 온난화가 일어나면은 이제 전 세계가 똑같이 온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예.
이제 지역에 따라 온도 올라가는 게 다른데 특히 북극 지역이 온도가 많이 올라갑니다.
네.
그러면 이제 북극 지역은 이제 그 북극의 해빙이 녹아서 이제 그런 결과가 나타나는데 이 북극 지역의 온도가 중위도에 비해서 많이 올라가면 특징이 북극 지역에 이제 평상시에는 동서 방향으로 강한 바람이 불어가지고 북극의 한기를 어느 정도 이렇게 잡고 있는 역할을 하거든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이른바 polar vortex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데 이 북극의 온도가 많이 올라가면 그때 polar vortex가 약해집니다.
어.
그러면 바람이 평상시에는 동서 방향으로 이렇게 불다가 이렇게 polar vortex가 약해지면 이렇게 뱀이 진행하듯이 이렇게 남북으로 굽이치면서 흐르거든요.
예. 예. 아.
예, 그때 이제 바람이 남쪽으로 이렇게 향하는 지역이 있게 되겠죠.
예.
지금 북미가 그런 현상인데요.
예, 예.
이런 지역에서는 북극의 차갑고 건조한 공기가 직접 중위수로 내려올 수 있어요.
네.
그럼 이때 요걸 그래서 북극 한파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역설적이지만 지구온난화의 결과 중 하나가 북극 한파의 발생이라고 보고 있죠.
예. Polar vortex라고 아까 그러셨죠?
예, 예.
그러니까 북극을 감싸고 도는 이른바 소용돌이 같은 그런 게 있다는 건데, 그죠?
예, 예.
그게 이제 약화된다는 거죠. 북극의 온도가 올라가면.
예, 맞습니다.
그러면 그 차가운 공기가 가도 있지 못하고 내려온다.
예, 예, 예.
아, 오늘 내일 우리 한국 추운 것도 그게 내려오는 거랑 연결되는 겁니까?
예, 어느 정도 지금 요인이 지금 북극의 공기가 들어오는 그런 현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결국 이것도 지구온난화의 결과다 이 말씀이군요.
예.
그런데 남반구 호주가 80년 만에 불볕더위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까?
예, 호주는 여름이니까요.
예, 예.
<laughs> 저희가 이상기후를 금방 잊어버리곤 하는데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지구온난화에 의해서 여러 가지 이제 원인이 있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따뜻해지는 폭염이 발생하는 그런 좀 이해하기 쉬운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상대적으로.
예. 예. 예, 예. 그러면 지구온난화는 계속 진행 중이다. 맞죠? 즉 평균 기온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러다 보면 겨울철 전체의 평균 기온은 조금씩 올라가는 게 맞는데 아주 가끔 영하 20도, 30도 이런 것들이 여기저기 닥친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현상은 계속됩니까?
예, 학계에서는 이게 급격하게 지구의 기후가 변하는 과정에서 생긴 이런 현상이기 때문에 적어도 당분간은 이런 현상이 계속 있을 거라고 이전부터 사실 얘기해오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이상기후, 이것을 우리가 어느 정도 걱정해야 합니까?
이런 이상기후의 발생이 결국 그 기후변화 큰 틀에서 지금 계속 나타나는 문제거든요.
예.
이런 이상기후가 계속 발생되면 사실 그런 상태가 평균 기후가 되겠죠.
예.
그러면 이거에 따라서 이제 육상하고 해양 생태계가 지금 벌써 변하는 것들이 저희들이 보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결국 그건 우리 삶이 근본적으로 이제 바뀌는 그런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
예.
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왜 그 파리 기후협정 이런 데서도 탈퇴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서 올겨울 북미 지역이 매우 추울 것이랍니다라고 미국 국민들한테 트윗을 날리면서 지구온난화라는데 이렇게 춥답니다라는 식으로 지구온난화가 아니라는 식으로 주장했었잖아요.
예, 예.
그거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예, 그 지구온난화에 대한 증거는 차고 넘치고요.
네.
예, 정치적 입장에 따라서 그리고 관점에 따라서 이제 불신할 수는 있는데, 트럼프도 그걸 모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 좀 정치적인, 경제적인 이유로 지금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래도 우리가 이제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이기 때문에 이게 외면할 수 없는 변화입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단단히 각오를 해야 되겠고 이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한 전 지구적 노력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전남대학교 지구환경과학과 정지훈 교수였습니다.